파지 때문에 휘파람파람파람 파렴파렴 파려 파려 파요파 파려 아려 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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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따로 려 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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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릴레이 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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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요파부터려파디부터파맞파야파요이려파작이려파지 파려 파 마요 이대로 지나치지 마요. 너또 <놀라> 나처럼 날 잊을 수가 없으면. 저런데요. <놀라> 언제 언제까지 할 거예요? <놀라> 시작. 툼바 툼바 툼바바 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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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봐봐 툭봐너는내 취향 툭적여 봐봐 툭 연적여 봐적여 봐봐 너내 이게 누구야? 울래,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취향 조격이랑은 이 다른데요? 어! 너 빨리 차. 아... 취향 조격 좀 빌려줘 봐 야 니는 노래 들어봐봐 네. 시험다 나... 그런... <laughs> <laughs> 아, 아 어. 이거다. 거 같은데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거. 아, 이 아, 이거. 아, 이거. 이거. 베이스깔 아, 줘거 아, 한 바다 듣는 변조경 심화 바조경 심화 변... 심 변조경 심화 변조경 심화 변경변경 아니죠 아니 지금 하는 얘기를 모르겠어요?